SK 유 대표님, 지난주 청문회 때 본의원이 SKT 신뢰 회복을 위해 두 가지 약속을 요청드렸죠. 하나는 번호 이동 위약금 폐지, 그리고 두 번째는 65세 이상 고령층 디지털 취약층을 위한 유심 보호 서비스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. 첫 번째 번호 이동에 대해서도 그날 약속을 했어요. 하셨어요? 안 하셨어요?
종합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그 영상 한번 틀어봐 주세요. 정신 차리세요.
저희들이 위약금 폐지 쪽으로 그쪽으로 하겠습니다.
예, 보셨죠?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. 이거 안 했으면 위증이에요. 영상이 있죠?
예.
그러니까 SK는 하기 싫은 거죠. 위약금 주는 게. 얘기를 해보세요. 하기 싫은 것 같아요. 말씀하시는 게 너무나.
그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너무 많고 임팩트가 너무 커서 종합적인 결정을 해야 되는데 결정이 쉽지 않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
아니, 그럼 저번에 얘기하신 거 위증이에요? 1차 청문회 때? 그 위증으로 고발하겠습니다. 저.
아닙니다. 제가
분명히 한다 그랬어요. 위증으로 고발하겠습니다. 됐습니다. 됐어요.
종합적으로 예.
그만했어요. 위증으로 고발할게요.